형 이제 우리 시간이야.
아, 이제
당장 나와.
난 버드,
난 해리,
난 버드,
난 해리. 우린 자기 소개도 못했는데 공연은 끝났어.
어디 가세요?
극장 문도 열렸어. 모두 안녕.
안녕히 가세요. 다른 배우들은 모두 퇴근하고
관객분들도 안녕히 돌아가세요.
엔딩 크레딧도 끝나가잖아.
시간이 없어, 시간이 없어. 어떡해, 진짜 이러다 다 나가면 어떡하지?
이러다 나가겠어.
드디어 주인공 등장. 여기가 날 위한 무대로군.
뭘
적절한 엑스트라들까지.
뭘 하실 것 같은데?
아니야, 더운 거 아니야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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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와, 와, 와. 근데 왜 이게 나는 골반이 느낌이 다르지?
약간 뮤즈.
예?
자,
뮤. 아, 그거구나. 뮤즈, 뮤즈. 영감을 불어넣은 뮤즈, 뮤즈. 오우,
옷 들고 가셔야죠. 형 이거 입어봐.
그래. 또 작품이 하나 축축해. <laughs> 또 작품이 하나 추가됐네.
그러게.
우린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?
가자.
아, 차가. 우린
까먹었지 우리.
버드, 해리, 나는 버디, 이름이 뭐지?
해리, 버리, 난 헤드. 주인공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친구. 버스를 타고 비록 실수투성이지만 나도 내 삶의 주인공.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해. 오늘도 넌 멋졌어.
얘는 해리,
얘는 버드.
와이어트 아니에요. 착각하면 잘 안 돼요.
우리 또 다시 만나요. 아, 아, 바라바바바, 예, 예, 우.
아, 잠깐만.
왜, 뭐 때문에?
드디어 주인공.
왜 혼자 해, 나는?
여기가 나를 위한 무대라고. 다음에도 해.
나 지금, 나 빨리, 빨리
잠깐 잘 안 봤는데 너무 젖어 있어. 아, 목이 다 왔어. 빨리 해. 뭐가 나올 것 같아.
이제 그만할까?
못됐어.
아니, 너 요즘 부쩍 화가 많아졌어. 아, 우린 그러면 안 돼.
아니 좀 그 잠시를 안 기다려주시나?
자, 센터 줄게.
좋아. 노래 끝까지 들어줘서. 감독님, 우리 나봐. 아니 이거 말.
자, 셋.
고마워요.